JMW와 오아 초경량 드라이어 비교 영상입니다. 가볍고 성능 좋은 드라이어를 찾으세요. 두 제품의 성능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JMW 에어슈팅 드라이기. 가볍고 강력한 성능으로 스타일링을 완성하세요. 컴팩트한 디자인에 항공 모터의 강력함까지 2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고 아름다운 머릿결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2025년형 샤오미 미홀 무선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초경량 1.5kg으로 가볍게 청소하세요. BLDC 모터와 올인원 기능으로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지금 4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업소용 냉장고 9W 팬모터로 냉장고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시원하고 효율적인 작동을 도와줍니다. 꼼꼼하게 수리하고 관리하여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LG 통돌이 TR13 메가리터 이 일반 세탁기는 13kg 용량의 스마트 인버터 모터로 더욱 효율적인 세탁을 도와줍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오아 에어리소닉 헤어드라이어로 찰랑이는 머릿결을 경험하세요. 강력한 BLDC 모터와 초경량 설계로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며 31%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